오늘은 시작부터 달립니다. 디렉터님께 해칭룸스럽게 코디 가이드를 부탁드려봤습니다. 전체적으로 charcoal 색상으로 룩을 매치하였습니다. 해칭룸의 hidden pocket 셔츠 charcoal 색상에 deep pleats trouser, 그리고 아우터로 튤립 칼라 자켓을 얹어주었습니다. 셔츠는 왼쪽 가슴 부분에 hidden pocket이 있어서 단품으로 입어도 심심하지 않았고, 팬츠에는 앞쪽에 깊은 플리츠와 포켓 쪽에는 지퍼가 길게 나 있어서 앞에서 봤을 때와 옆에서 봤을 때 다른 분위기를 내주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뭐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팬츠를 실제로 본 저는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디테일이었습니다. 아우터는 셔츠보다 숏하게 가져가면서 단차를 주었고, 오므려 입을 수도 있고 슬쩍 펼쳐 입을 수도 있는 게 이름답게 마치 튤립이었습니다. 튤립. 음.
평소에 블랙 색상 류의 옷을 입는 걸 되게 즐겨 하는데 같은 블랙이더라도 소재에 따라서 다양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팬츠 같은 경우는 패턴이 돋보이는 팬츠를 입었고, 제 상의는 칼라 쪽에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셔츠를 입었고, 재킷 같은 경우는 실키한 무드가 나는 노칼라 형태의 칼라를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재킷을 입은 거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아, 예, 친구들은 너무 오글거리고 한마디로 어 한마디로 꾸안꾸.
해칭룸이다. 여기까지는 해칭룸의 이십일 에프더블유였습니다. 이월이 코앞인 지금은 에프더블유에서 에스에스로 눈을 점점 돌리는 시기죠. 그래서 오늘은 해칭룸의 에스에스 제품들을 일반인 중에서는 가장 먼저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 수주회라고 아시나요? 편집샵에서는 패션 브랜드의 수주회에 참여해서 이번 시즌에 판매할 새로운 제품들에 대한 설명을 듣고 괜찮은 제품들을 select하여 주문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수주회라고 합니다. 음. 일반 개개인들은 다량의 주문을 하지 않기 때문에 참여하긴 어려운 자리인데, 제가 작년부터 이 브랜드 옷이 진짜 이쁘다고 말씀드렸던 해칭룸, 해칭룸이라는 브랜드의 수주회를 운 좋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연기를 하려니까 힘드네요. <laughs>
지금 이제 이 행거 같은 경우는 아우터류들을 따로 모아놓은 행거고요. 이제 이런 후드 재킷 같은 거 걸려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따로 더 보여드리고 싶은 코트를 여기다가 걸어놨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상의류인데 셔츠류가 저희가 스큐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셔츠, 좀 독특한 원단을 또 많이 사용을 했고, 이제 여기는 저지류랑 니트류예요.
네.
니트류에서 이제 저번에 또 판매했었던 그 니트 후디를 또 이번에 했고, 또 이런 가디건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팬츠류 한 건데, 팬츠류는 어, 울 소재를 우선 중점적으로 썼고 화섬직류도 써서 좀 캐주얼한 무드의 팬츠도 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데님 팬츠. 이번에 처음 시도하는 팬츠인데 어, 기본적으로 먼저 첫 시작은 좀 많이 입으실 수 있는 레귤러 핏?
네.
네, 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새로 출시될 가방 라인업들인데 어, 되게 크기가 큰 크기의 big tote인데 이제 지퍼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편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이랑 원단이 이렇게 바뀔 수 있는 reversible bag이에요. 이거는 조금 캐주얼하게 끈도 길이를 이렇게 묶어서 조절할 수 있게끔 그런 가방입니다.
되게 부끄러움 많이 안 타시는 것 같은데요?
뭔가 하기 전에 부끄러운데 하면 그냥 약간 네.
네. 아, 개 잘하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속으로.
얘도
이름이 지짐이에요?
아니요, 지짐이 아니고 그냥 저희 은어인데 크리즈라고 하는데 저희에서는 그냥 지짐이라고 <laughs> 좀 친숙한 단어니까 더.
네. 약간 애칭 같네요.
그쵸.
네. 뭔가 좀 끄트러져 있다가 사람들이 진짜다. 되네? <laughs>
네, 이 상황에서 하나, 둘.
아, 이것도 약간 스킬이 좀 필요한 건가요?
네. 네, 맞아요.
어떤 스킬이?
이게 그러니까 얘네들이 안으로 싹 잘 들어야 되는데 겹치거나 그러면 모양이 안 예뻐요.
네. 네. 어.
지금 딱 잘 된 것 같아요.
이 딱 삼각형이 진짜 개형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이게 첫 번째 모양인가요?
네, 제일 가장 짐을 많이 넣을 수 있는 큰 실루엣을 연출하는 사이즈고요.
네. 음.
네, 이렇게 좀 좁아지는 폭으로 작은 가방으로 매실 수 있고, 이제 여기서 실루엣 변화를 좀 주실 수 있는 two-way 지퍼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도 좀 할 수 있고, 이쪽만 좀 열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이는, 보통은 좀 이렇게 매시길 많이 추천드리죠.
네. 어. 멜 수도 있고 들 수도 있게 이렇게 해놨네요.
네, 쓸 수도 있어요.
네. 약간 삼각김밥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laughs>
삼각김밥. 이제 이 정도가 원래 실루엣이죠.
어, 이번 시즌은 존 파이브라는 이름으로 지었어요. 가장 핵심적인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존 파이브가 무슨 뜻이냐면 사진학 용어 중에 하나인데 흑백 사진 중에서 가장 밝은 화이트부터 가장 어두운 블랙까지를 텐부터 존 원까지 그렇게 층을 나누거든요.
네.
그 중에서 존 파이브는 가장 이제 중간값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테마가 매니악한 옷도 있지만 웨어러블한 옷도 있어서 그런 중간값을 잘 잡았다 생각해서 존 파이브라는 걸 이제 차용을 해서 저희가 이번 시즌 테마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포스터도 그런 존 시스템과 비슷한 무드에 어, 이런 디테일이 있고 없고 적고 해서 그런 차이를 보여주는 그런 포스터를 만들었어요. 좀 추상적으로 표현을 했죠.
<laughs> 옷만 만드시는 게 아니었군요. <laughs> 네.
<laughs> 스토리텔링도 요즘은 중요하다 보니까.
I see you walk out of the
네. 저는 고생하셨습니다.
네.
shade.
아, 감사합니다.
Ooh, it's in the past now. Oh, yeah.
이렇게 다녀왔는데 집에 어? 어? 왔다.